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이 다른 코인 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수이코인이고요. 수이코인은 일 퍼센트 정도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수이코인 관련해서 새로 나온 뉴스들과 함께 시장의 상황들까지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이고요. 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며칠 전부터 여러분들한테 꾸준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는 종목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추세 돌파와 함께 본격적인 상승이 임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특히나 현재 시장도 어제 약간의 조정이 나왔지만 오늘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다시 반등을 하면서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단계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 수이코인도 마찬가지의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특히나 이십일 쉐어스에서 최초로 수이와 연관된 두 배 레버리지 ETF 상품을 새롭게 출시를 하면서 현재 수이 쪽으로 폭발적으로 자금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제 저녁부터 에스이씨의 승인을 받아서 나스닥에서 거래를 시작한 부분이 있고요. 자, 이번에 에스이씨의 승인으로 인해서 수이 투자의 채널이 확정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특히나 최근 들어서 수이의 네트워크의 성장과 활동이 빠르게 증가를 하면서 자, 앞으로 수이코인의 상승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지금 단기 추세선 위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는 다음 상승 구간이죠. 삼천 원 구간 장기 추세선까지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결국에는 삼천 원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다음 주에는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현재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요, 주봉으로 바라보게 되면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고 바닥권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기 추세선이 삼천 원 이상까지 빠르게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특히나 지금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고점을 한번 찍고서 올해 내내 조정과 횡보 구간을 이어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제 조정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고 다음 상승 구간이 이제부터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상승의 폭발이 임박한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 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수이코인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이코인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오픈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수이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수이코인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요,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에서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급등 종목 꼭 한 번씩 체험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무료 코인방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에 수이코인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무료 코인방 링크나 급등 종목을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해 주시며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상승해서 고래들이 솔라나로 매수세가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개인들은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고래들은 저점에서 모아가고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지금은 다음 상승을 충분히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수이코인은요, 곧 다음 폭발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자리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다음 대규모 상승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다리시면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절대 여러분들이 후회하지 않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저희도 수이코인을 아직 매도를 하지 않은 상황이고요. 수이코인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자, 특히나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순매매 펌핑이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추천해드린 인피닛, 퍼츠펭귄, 넥스페이스 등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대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도 이런 급등 종목으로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자, 하지만 이런 급등 종목은요, 위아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무턱대고 쫓아서 매수를 하시면 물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료 코인방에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고요. 체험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급등 종목들도 체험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급이 다른 코인 뉴스 무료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